타격 댄스 수업 받고 나와서 보니까 휴대폰을 놔두고 왔더라고. 휴대폰이 여기 있나? 어, 이거 고장이네. 아, 혼자 해보자. 어, 저 있다. 어, 여기 있었네. 어, 이게 뭔 소리고? 그 누구 있어요? 누군겨?
아이고 놀래라. 진짜가 숙자야.
그렇다니까. 간 떨어져 죽는 줄 알았다, 이가.
말 좀 지어내서 하지 마라. 순심이 자니까 믿지. 그걸 누가 믿겠노?
진짜로 봤다잖아.
네가 국민학생이가. 어릴 때부터 누가 말만 하면 철떡같이 믿더만은.
진짜다, 가시나야.
아이고 맛됐다.
아마 케이크나 먹자 아마. 응?
어, 진짜 얌체다.
아우 맛있어.
아유, 얌체고.
아우 맛있어.
아유, 케이크는 먹자.
나는 이순심이다. 명희는 국민학교 때부터 함께 자란 친구다. 평소 좀 틱틱거리기는 해도 속은 따뜻한 애다.
명예만 잘하고.
숙자는 복지관에 와서 알게 된 친구인데 재미있는 얘기도 잘하고 참 유쾌한 친구다.
어.
우리는 함께 복지관에 다니면서 즐겁게 하루하루를 보낸다. 노래도 신나게 부르고 댄스도 배우고 무용도 하고 서예도 배우면서 하루가 부족하게 신나게 보내는 우리는 새 친구다.
오늘 나 먼저 가봐야겠다.
와, 무슨 일 있나?
아들이 손주 데리고 와서 저녁 같이 먹자네. 그럼 먼저 갈게.
응, 조심해요. 좋은 시간 보내라. 맛있는 것도 많이 먹고.
나도 삼석이 아저씨 밥 해주러 가야 되겠다.
그래, 먼저 가 있어. 조심히 가세요. 순심아,
응.
니 명희하고 어릴 때부터 친구였다며?
어, 왜?
딴 게 아니고 가만 보니까 명희가 뒤에서 니 말하고 다니는가 보던데?
무슨 말을?
뭐 네가 어릴 때부터 남자만 보면 사족을 못 쓰고 꼬리치고 다니고 남자 관계가 복잡하다 하던데.
명희가 그런 말을? 설마.
나도 들은 얘기긴 한데
어, 귀여워. 어, 어, 어.
어머님, 아버님 수업 진행하겠습니다. 두 분이 함께 서주세요.
순심이는 왜 안 왔지? 희한하네. 무슨 일이 있나? 왜 안 오지?
누구세요?
야, 집에 있으면서 전화도 안 받고 뭐하노?
나 너랑 할 말 없다.
아, 일단 들어가서 얘기하자.
예, 얘 봐라 정말.
어? 예, 일단 들어가서 얘기하자.
예.
너 왜 그러는데? 왜 복지관에도 안 나오고 전화도 안 받고 그래?
네가 더 잘 알 텐데. 너 내 얘기하고 다닌다며?
무슨 얘기?
뭐 내가 뭐 남자를 보면 사죽을 못 쓰고 꼬시고 다니고 남자 관계도 복잡하고
뭐라노? 내가 언제?
안 했단 말이야. 그러면.
미쳤나? 내가 니를 씻고 다니고로. 우리가 언제부터 친구인데 그런 말을 하노?
그러면 숙자가 왜 그런 말을 하는데?
가시나야, 니는 친구 말은 안 믿고 누구 말을 듣는데? 그랬으면 처음부터 나한테 말을 하지.
아니 그러면 숙자가 나한테 왜 그런 말을 했지?
보아하니 니랑 나랑 친하니까 그러는 거지 뭐.
아, 그러고 보니까 저때 우리 딸기 케이크 먹을 때 네가 딸기를 얼른 먼저 먹었잖아. 숙자 표정이 그때 확 변하더라.
확실하네. 배알이 꼴려서 그러는 것 같은데 이걸 확 어떻게 복수를 하지?
어떻게 좀.
어머님, 아버님 오늘 수고하셨고요. 우리 다음 주에 뵐게요.
아이고 대다. 사교 댄스 이게 은근히 대다니까. 야, 근데 순심이 너 오랜만이다.
음, 그렇네.
순심이도 오랜만에 왔는데 우리 오랜만에 저녁이나 먹고 갈래?
응, 응.
집에 전화 한번 해보라.
그럴까? 집에 전화 한번 해볼게.
어머니들 이제 복지관 문 닫아야 되거든요. 여기 밤에 지키는 사람 없어서 아무도 없는 거 확인하고 제가 문 닫아야 돼요.
아, 예.
아, 예. 예.
어? 근데 내 휴대폰이 어디 갔지?
니 아까 혹시 저 강당에 두고 온 거 아이가?
어머야, 어머야, 어머야.
어?
그런가?
강당에 둔 거 같.
아, 내 잠시 갔다 올게. 잠깐만 기다리고 있어라. 잠시만요.
네, 얼른 다녀오세요.
어? 이게 또 고장났나? 어? 어? 그럼 내 폰 찾기를 해볼까? 어, 저 있네. 아, 여기 있었네. 어? 이게 무슨 소리고? 그 누구 있어요? 명희가, 순심이가, 그 누구 있어요?
딸기 내놓. 거기서 무엇들 하는 거예요?
살려주소.
야야, 고개 들어라.
어머, 누구였나?
니 거짓말 한 버리대.
니 와 그랬노?
미안. 그게 아니고 명희가 내 말 너무 무시하는 것 같고, 그러고 딸기, 내 진짜 딸기 좋아하거든.
빨리 나가주세요. 문 닫아야 돼요.
네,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지금 나갑니다.
지금 나갑니다.
에이 참.
아나 실컷 먹어라.
꼭 이래 안 사워도 되는데.
니네가 딸기를 너무 좋아해가지고 사왔다. 많이 먹어라.
고마워. 응, 많이 먹을게.
우리 앞으로 섭섭한 게 있으면 바로바로 얘기하고 그러고 살자.
응.
그나저나 니 진짜 무서워하더라.
나 진짜 귀신인 줄 알고 홀딸 뻔했잖아. 근데 내 휴대폰 누가 감싼 거 맞지?
맞지?
나는 이순심이다. 속이 따뜻한 명희와 재밌는 얘기를 잘하는 숙자. 우리는 여전히 새 친구다.
가만히 있어봐. 근데 우리 복지관에 경비가 있었나?
그러게, 경비가 없는 것 같은데.
엄마야, 그럼 그때 그 사람 누구?
뭐, 뭐, 뭐고야?
아, 무슨.
뭐고 그거? 엄마야.